이 계열이랑 우 계열이 있는데 이 반모음 첨가에서는 이 계열만 사용하는데 이 이 계열을 이중 모음을 풀어서 설명을 해보면
어, 네. 네네.
열을 풀어서 설명해보면 단모음이 어라는 게 있잖아요.
그쵸?
그리고 이제 반모음이 이인 거예요.
네.
이. 이 계열의 반모음은 이인데 이 플러스 어가 돼가지고 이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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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이게 여가 된 거예요.
아. <laughs> 네네네. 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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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어. 이렇게요? 네.
네.
아, 그렇구나.
그래서 예를 들면 뭐 맛집이오라고 할 때 이거를 맛집 이 요라고 해도 상관이 없잖아요.
네.
뭐
발음하다 보면 오히려 이오보다 이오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그래서 뭐 뜻이 바뀌는 것도 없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그냥 이렇게 써도 된다라고 허용을 해주는 거예요.
그렇죠. 아, 허용이요.
네.
네네. 알겠습니다.
그리고 이제 뭐.